저는 제조사 보증 다 끝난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제조사 보증이 끝난 차량이라고 하는 거는 뭐 아시다시피 뭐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지만 비용이 들어갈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런 생각은 다 버려주세요. 버려주시고, 왜냐면 아직 차 구입하신 거 아니잖아요. 저희 거 보고 저희가 판단해 드릴 거예요. 최대한 비용이 덜 들어가고 리스크가 최대한 적은 차량 추천드릴 거니까 그런 걱정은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꾸준히 차만 컨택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곳은 aj셀카옥션, 오토오브옥션 안성경매장입니다. 많은 차량들이 출품되어 있어요. 약 1000대가 넘는 차량들이 출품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이쯤 되면 이렇게 한번 싹 돌려주시는데, 네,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있고요.
제가 더위 먹었습니다, 지금.
네. <laughs> 이 곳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저 이제 다른 곳도 이렇게 이제 A동, B동, C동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차량들이 출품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저희가 구입하고 경매 대행을 해드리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일반인분들은 구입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열심히 전문적으로 대행을 하고 있고, 약 10년 넘게 저희가 2인 1조로 열심히 경매한 김 팀장님하고 차량을 봐드리고 있어요. 경매 대행을 하시면서 이제 일반인분들 관점에서 궁금한 게 뭘까 뭐 이런 걸 좀 생각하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뭐냐면은 제네시스 G80 신형인데, 네, 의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차량을 다시 한번 또 선택을 했고요. 제가 이제 경매한 김성준 팀장님한테 질문을 할 거예요. 일반인 관점에서 궁금하신 듯한 질문들로 질문을 할 거고요. 그리고 많은 질문 받았던 것들 생각해서 제가 경매한 김 팀장님한테 즉흥적으로 이렇게 제가 질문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저희 경매한 김성준 팀장님이 네, 즉흥적으로 대답할 건데 과연 대답을 잘 할지, 대답을 만약에 잘 못할 시에는 제가 중간에 추가 설명을 같이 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경매한 김성준 팀장님 소개해드리도록 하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경매 장점이나 시스템, 일정 뭐 이런 것도 같이 알려드리면서 경매는 이렇게 된다 이런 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설명해드리기 앞서 우선 중고차 시세 뭐 이런 거 관심 있고 궁금하신 분들은 제 거 밴드 가입하시면 돼요. 제가 유튜브 블로그 마케팅 업무를 이렇게 이제 올려드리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낙찰 후기나 경매 시스템, 중고차 관리 방법, 뭐 어떻게 하면 싸게 구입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노하우들을 올리고 있고, 밴드에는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일반인분들은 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밴드에다가 캡처를 직접 다 해서 올리고 있는데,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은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거고요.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릴 테니까 밴드 가입하는 방법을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제 경매 시스템 뭐 이런 것들 충분히 파악하신 다음에 밴드 가입하셔서 가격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매한 김성준 팀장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왕 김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에게 궁금한 질문을 많이 하실 거라고 하는데 지금 되게 버벅버벅버벅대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G80 오늘 이걸로 이제 좀 토대로 해서 이제 질문을 받아볼 건데, 자, 필요한 거 있으십니까? 언제 질문해 보십시오.
네. 자, 그러면은 중고차 경매에 대한 장점부터 먼저 알려주셔야지, 그 다음에 이제 그 고객님분들이 아, 장점이 이거구나, 그럼 관심을 갖겠구나, 뭐 이런 느낌이 생길 것 같아요. 먼저 장점부터.
자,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해 드리는 것보단 중고차 경매 장점. 자, 요거 표로 보시면 얼마나 그렇죠. 이겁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실 중고차 구입할 때 크게 두 가지밖에 없죠.
네, 그럼요.
뭐 차에 대한 성능을 확실히 알고 안전하게 구입하고 시세 대비 일부분 저렴하게 구입하는 방법.
맞습니다. 저렴하게. 그렇죠.
자, 그러면은 제가 첫 번째 질문을 먼저 할게요.
네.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매매 시장 시세 대비 얼만큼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는지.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적게는 한 100에서 150, 많게는 200에서 300 정도까지 차이가 나는데, 그거는 이제 차량 상태나 그런 어떤 상태 다 틀리기 때문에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항상 이제 어떤 차종을 고르셨을 때 다 알려드리고 뭐 시세나 이거 다 정보 다 포함해서 알려드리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해드리면 매매시장 시세표, 시작가, 예상가 뭐 이런 거 정리를 해드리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는데, 이게 연식이나 주행거리, 사고 유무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정리를 <laughs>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안 버벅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차에 대한 스펙 간단히 먼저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이 차량은 G80 신형이고요. 20년식에 제조사 보증이 다 끝나 10만이 살짝 넘었습니다. 그래서 제조사 보증은 끝났고요. 그리고 2.5 4륜 추가 옵션으로 파퓰러 패키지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 제원은.
네, 그러면은 파퓰러 패키지가 어떤지는 이것도 궁금해요.
네.
일반인분들 관점에서 왠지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거는 좀 이따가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해서 옵션 찍는 걸로 하고 외부에서 계속해서 일단은 질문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일반인분들 경매 진행을 못한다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의뢰를 하려면 어떻게 의뢰를 해야 되는지.
네, 의뢰를 하시려면 저희 뭐 지금 영상 찍고 있지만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예요. 유튜브로 뭐 문차사님을 검색하셔도 나오고요. 그리고 밴드가 있습니다. 영상 끝에 밴드 어떻게 가입하시는지 다 설명드리니까 그렇게 한번 찾아보셔서 들어오시면 그 밴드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매일매일 리스트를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은 차량 구하시는데 아마 많이 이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보셨으니까 문의하시.
일단은 연락을 먼저 해야 되겠죠. 전화나 카톡을 해야 되겠고, 그리고 관심 차종이랑 가격 대비 이런 거 간단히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전날 저녁에 경매 리스트 보내드리면서 정보 제공 계속 해드리면서 매니저 역할을 하고 있다. 요거 <laughs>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 버벅댔습니다. 버벅대진 않았습니다. 설명이 부족할 뿐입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세 번째. 네, 지금 여기 차량 보면은 먼지가 조금 껴있고 왠지 그 매매 시장에선 번쩍번쩍하니 좋은데 광택도 내서, 그런데 경매장에선 그런 게 없어요.
네.
왜 그런 건지 궁금해요.
네, 뭐 경매장에 이제 차종이 여러 가지예요. 뭐 개인 차량도 있고 렌트 차량도 있는데 전국에 돌아다니는 차들이 그냥 그 상태 그대로 경매장에 출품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일반 차량은 내가 팔고 싶을 때 내놓는 거고, 개인 차량은, 그리고 렌트나 이런 건 이제 주기가 되면 이렇게 나와서 그 상태 그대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나와서 그 상태 그대로 출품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어떤 상태에 어떤 차인지 더 확실히 알기가 좋죠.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을 해드리니까.
네, 전차주가 어떻게 탔는지 더 확실히 알 수가 있다.
네, 그럼요.
매매 시장에서는 아무래도 팔이 안으로 굳다 보니까 매입해서 판매할 때 안 좋은 거 숨기려고 하겠지만, 저희는 안 좋은 거 입으로 고지해드리고 아니면 패스하고 좋은 차량을 더 소개를 해드린다.
그쵸. 그 상태 그대로. 맞습니다.
네, 요 정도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수리를 해야 되거나 이럴 때 그럼 비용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요?
되게 웬만한 분들은 이렇게 고급차 비싼 차들은 당연히 수리비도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물론 뭐 보증이 끝나서 뭐 이제 내가 내 돈을 써야 된다면 그 돈은 되게 커질 수밖에 없죠. 내 생각에는 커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다 무조건 센터나 이런 데서만 하는 게 아니고 각 이제 업체마다 뭐 엔진을 잘하는 데 이런 데 다 많기 때문에 그런데 문의를 많이 하시다 보면 저렴하게 하실 수도 있고, 또 저희는 어차피 낙찰을 받으면 업자가를 통해서 되게 저렴하게 엔진 누유라든지 그런 부분, 아니면 외판에 뭐 도장을 해야 되는 부분, 광택 이런 것도 저렴하게 업자가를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마 일반보다는 조금 더 저렴할 거예요. 많이죠.
네, 아우, 이번에는 답변 정말 잘해주시는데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러면 또 질문해 볼게요.
네.
그러면은 경매 일정 어떻게 되는지, 방문할 수 있는지, 같이 경매장에 와서 같이 실차 점검할 수 있는지, 아니면 방문이 힘들면 어떻게 할 건지, 뭐 이런 것도 또 궁금해요.
자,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옆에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평일 뭐 아침 9시부터 저희는 뭐 새벽부터 차를 보지만 경매는 1시부터 경매는 이제 마지막 차량 끝날 때까지 진행을 하지만, 아침에 저희가 점검을 시작하고 만약에 경매장에 방문하실 수 있다면 뭐 한 9시에서 뭐 1시 요 전 사이만 오시면 저희가 같이 점검을 할 수도 있고 그 차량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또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시부터 경매가 시작되기 때문에, 근데 평일이라서 잘 못 오시니까 그래서 저희가 대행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차를 꼼꼼하게 보고 뭐 메신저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떤 차량인지 어떤 상태인지 지금 뭐 시장가 예상가 이런 거 다 얼마인지 그런까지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정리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네,
경매 전날 저녁에 경매 리스트를 매일매일 이제 카톡이나 이제 밴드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관심 차량이 있으시면은 경매장에 방문하시면 되는데, 보통 11시에서 12시 사이에 그쯤에 오시는 게 좋고요. 더 일찍 오실 수 있으시면 일찍 오셔도 됩니다. 그래서 같이 실차 점검하고 경매 대행하시면 되고, 방문이 힘드시면 네, 대리입찰 위탁을 통해서 저희가 열심히 다 봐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내용들은 저 문차사의 유튜브 낙찰후기 영상 많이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면은 경매 시스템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가 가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바짝바짝 타고 있습니다. <laughs> 자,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그러면은 이제 이게 가장 또 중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뭐냐면은 가성비 있는 신형 G80 중고차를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신차 구입이 아니라 중고차잖아요. 네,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방식으로, 관점으로 보면 좋을지 뭐 그냥 추천, 소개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뭐 신차는 뭐 당연히 다 깨끗한 차지만 중고차라는 개념은 중고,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고 있던 차량을 내가 그 차량을 원하기 때문에 구입을 해야 되는 조건이라면 굳이 예를 들어서 이 차량은 지금 무사고 차량이에요. 교환도 없는 차량이지만 자, 이거 하나 알려드릴까요? 만약에 이 휀다가 교환이 됐다 그러면 얘랑 얘랑 틀려 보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뭐 조장이나 이런 건 다 잘하기 때문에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전혀 티가 나지 않고요. 그리고 뭐 티가 난다면 정말 오래돼서 변색되는 것 뿐이지 그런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렇다면 굳이 나만 알고 있을 수 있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남들은 모르잖아요. 그렇다면 내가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저는 단순 교환이 조금 있는 무사고 차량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어요.
단, 뼈대 손상이 없어야 된다.
그렇죠. 뭐 주요 골격 손상은 저희도 많이 기피하고 있고 피하고 있고, 근데 이제 그런 차량도 좀 이제 예산을 조금 적지만 그래도 이런 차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어떤 상태인지는 충분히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것도 참고해 주시면 아주 좋은 차 저렴하게 낙찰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요 골격. 네, 제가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상세하게 전문적으로 설명해 드리면 뭐 리어 패널이나 앞 패널 뭐 요런 거는 뭐 크게 상관이 없잖아요. 뼈대.
리어 패널, 프론트 패널 같은 경우에는 범퍼와 가장 가까이 있는 패널이기 때문에 그거는 솔직히 자, 여기서 이렇게 툭 쳐도 패널에 손상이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사고로 나오겠지만 우리가 처음 봤을 때 지금 엔진이 있고 아니면 뭐 앞에 뭐 라디에이터 서포트가 있는데 그런 거 충격까지 엔진까지 들어간 차량은 아니라고 보기 때문에 운전에는 지장이 없고, 하지만 가성비로서는 이런 차량이 정말 좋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거 하나 또 뭐냐면 요 창문 위로 올라가는 요 필러 있죠? 요런 거. 네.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들이 이제 뭐 교환이 되면서 요 부분들이 살짝 판금이 들어갈 때도 있어요. 이런 거는 저는 그냥 추천은 아니지만 좀 가성비 있게 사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세히 이게 오해 논란 소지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세히 이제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이게 뭐냐면, 자, 여기 이제 보시면 휀다는 이렇게 보시면 볼트 체결 부위예요. 그래서 그 볼트를 풀어서 이게 다시 새 거를 부착시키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런데 요 A 필러나 B 필러, 여기 한번 보시면 A 필러가 이렇게 싹 일자로 이루어져 있죠. 그러니까 요 D 휀다까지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 D 휀다 교환은 조금 위험하죠. 왜 그러면은 이건 용접으로 잘라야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재사고가 났을 때 좀 위험한 감도 있고, 그리고 용접으로 잘라서 이제 다시 재붙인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렇게 좀 좋진 않습니다. 그리고 요 A 필러도 만약에 여기가 심하게 찌그러졌어요. 그러면 여기를 이제 용접으로 잘라서 판금이 못할 시에는 교체를 해야 되는데 잘랐다라는 것 자체가 좀 위험할 수 있죠. 그렇지만 네,
거기는 자르진 않죠. 웬만하면. 대부분 이제 판금으로 들어가는.
네, 판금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교환으로 됐을 때 이제 그런 거는 네, 위험하기도 하고, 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판금보다는 이제 사실 그 도색 한 거,
예. 그러면 이제 그런 거 좀 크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건 아셔야 돼요. 저희가 대부분 이게 도색이니까, 예, 도색이 들어간 부분이라서 이제 W가 같이 표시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네, 네, 네. 예, 논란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네, 제가 김 팀장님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네, 그러니까 도색 정도 한 거면은 추천을 하는데, 만약에 용접이나 이제 잘랐다 이러면은 절대 추천을 안 하는 거, 네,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계속해서 질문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사고 차량에 대해서 추천을 해주셨는데 다른 건 또 없나요? 저는 제조사 보증 다 끝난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아, 제조사 보증이 끝난 차량이라고 하는 거는 뭐 아시다시피 뭐 일반인들도 마찬가지지만 비용이 들어갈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그런 생각은 다 버려주세요. 버려주시고, 왜냐면 아직 차 구입하신 거 아니잖아요. 저희 거 보고 저희가 판단해 드릴 거예요. 최대한 비용이 덜 들어가고 리스크가 최대한 적은 차량 추천드릴 거니까 그런 걱정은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꾸준히 차만 컨택해 주세요.
그래서 제조사 보증 지난 차량도 가성비는 확실히 좋잖아요.
그렇죠.
보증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가격적으로 굉장히 큰데 수리 비용 크게 들어가지가 않다.
네.
그리고 어차피 경매장에서 1차적으로 점검하고 저희가 2차적으로 점검해 드리기 때문에 차에 대한 성능을 확실히 알고 구입을 할 수가 있다.
그럼요. 최대한.
네, 요 정도로 정리.
물론 보증이 끝났다고 해서 막 콸콸콸 새고 그런 정말 깨끗한 차량도 되게 많습니다. 그런 것도 다 찾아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추가적으로 더 설명을 하면, 어차피 보증기간 끝나기 전에 전차주분들이 대부분 보증기간 다 싹 수리하고 이제 <laughs> 차량을 이제 판매하거나 그렇게 하시지,
네. 네. 대부분 그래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만 무상으로 수리받고 중고시장에는 비싸게 내놓을 수가 있죠.
감가를
네.
안 당할 수도 있고 비싸게 판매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오히려 그 보증기가 다 끝난 게 가성비가 아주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해서 경매장은 그 매매 시장의 시세만큼이 이게 형성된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참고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 차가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갔는데, 이제 새로운 질문이에요.
네.
네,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갔는데 이 옵션이 이제 정말로 좋은지 한번 옵션에 대해서 실내 들어가면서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네. 우선 하나만 먼저 설명드리고 영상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뭐냐면, 자, G80 신형은요, 기본형이더라도 스마트 크루즈가 추가된, 그리고 뭐 통풍 시트, 난방 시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차량이더라도 운전하고 운행하고 타시고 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요. 하지만 거기다 이제 더 편리한 그 옵션을 넣기 위해서 이런 popular 패키지 같은 걸 넣는 거기 때문에 그건 참고해 주시고, popular 패키지가 없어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많기 때문에 고령 차량 오히려 더 가성비 있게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말씀하신 거는 이제 가성비 있는 차량을 구입할 때는 또 이제 popular 패키지 안 들어간 게 또 좋을 수도 있다.
네. 네.
근데 실제로 맞는 말이기도 해요. 낙찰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근데 이게 또 오해 논란 소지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번만 더.
왜? 저는 맨날 논란입니까?
<laughs> 아니, 그럴 수 있죠. 아, 그럼 그 옵션 안 좋은 차를 왜 추천해?
아니죠.
뭐 이렇게 하지.
기본적인 옵션도 좋다. 그렇지만 이 popular 패키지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내가 좀 더 쓰는데 더 좋은 유용한 옵션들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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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놓은 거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거죠.
네, 사실 저희가 지금 이렇게 지금 오고 가고 하는 거 있는 거는 사실 어느 정도는 사실 짜고 맞춘 겁니다. 제가 이제 김 팀장님 너무 뭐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아, 저 멱살 잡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 <laughs>
<laughs> 네, 제가 여기서 추가적인 부가 설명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네, 어차피 이거 맞춘 거잖아요.
아, 그럼요.
네, 이게 뭐냐면은 무조건 옵션 안 좋은 차량 추천해 드리려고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어차피 저희는 경매 대행이라서 네, 옵션 좋은 차량이든 뭐 없는 차량이든 어차피 뭐 이제 똑같습니다. 비용을 더 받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연세 많으신 분들, 이제 옵션 크게 필요 없으신 분들 중에서 이제 가성비 좋게 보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연세, 이제 아버님 같은 경우, 이제 연세가 많으신데 어차피 옵션을 사용 안 하셔. 그러면은 저희 아버님 시대는 아무래도 연식 주행거리 짧은 게 최고예요. 무사고에다. 옵션 많고 연식 주행거리 좀 많은 것보다는 옵션이 적고 연식 주행거리 짧은 게 네, 이제 어르신분들이 훨씬 더 좋을 수 있다.
저 뭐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은 가격 전제 하에요. 네, 물론 무사고 차량이 옵션 많고 연식 주행거리 짧으면 아주 좋죠. 비싸니까 그러죠. 네, 그래서 이제 같은 가격 전제 하에입니다.
근데 저를 비추고 설명하시면 저는 뻘쭘해서 뭘 해야 되잖아요.
<laughs> 네, 춤이라도 춰요, 그러면.
<laughs> 네.
자, 그러면은, 네, popular 패키지, 네, 옵션 실내 보여드리면서 영상 끝내도록 하고요. 밴드 리스트 가격 참고하는 거는 끝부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저희 경매왕 김 팀장님이 이렇게 잡아서 설명해 주실 겁니다.
자, 뭐, 뒷좌석은 열선, 시트 열선 정도 들어가 있는 것만 체크를 좀 해드릴 거예요. 여기 보시면 시동은 안 켰지만 열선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석 커튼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나 이런 것도 뒷자리에서 조절할 수 있고요. 앞으로 가볼게요. 자, 추가 옵션에 들어갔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 빨리빨리 드리겠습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이 있습니다. 보시면 시동을 한번 켜볼게요. 자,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좌우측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기판에서. 그리고 보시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그랬죠. 스마트 크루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선 이탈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자, 에어컨 부분에 보시면 통풍 시트, 난방 시트, 핸들 열선, 그리고 JIS, 지금은 이거 까먹었네요. 뭐라고 했는데. <laughs> 그리고 자, 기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전방 센서, 그리고 이제 카메라 이렇게 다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다 설명드렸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뭐 요즘은 룸미러에는 버튼이나 이런 게 없고 다 이제 위에 헤드라이닝 쪽에 이렇게 붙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옵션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문차사님이 마이크 받으실 거예요.
네, 문차사입니다. 이 차량은 낙찰가가 어떻게 되냐면은 바로 유찰이 됐습니다. 유찰은 뭐냐면은 시작가 희망가를 출품자가 정해요. 네, 경매장에서 출품시키는 게 아니라 출품자가 다 따로 있어요. 개인도 있고요. 경매장에서 매입해서 판매하는 것도 물론 있어요. 그렇지만은 뭐 법인 리스나 법인 렌트 뭐 이런 데서도 출품을 시킵니다. 근데 이제 출품자가 시작 가격이랑 희망 가격을 정해요. 이 희망 가격은 보통 출품자가 시작가에서 한 2, 30만원, 3, 40만원 up한 금액에 올려서 이제 경매 진행을 붙이는 거고요. 경매는 버튼 한번 누를 때마다 5만원씩 오르는 경쟁식 입찰 방식입니다. 그런데 희망가까지 오르지 않으면 유찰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잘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시작가는 3,300만원인데 매매시장 시세는 3,700만원 한 중반가량 합니다. 그런데 유찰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만큼 메리트가 좋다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요거는 사실상 유찰되고 나서 경매 당일 오후까지는 이제 출품자에게 딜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딜이냐면 시작가에서 한 20만원 up한 금액으로 구입하겠다, 30만원 up한 금액으로 구입하겠다, 이렇게 사이트에다가 접수를 할 수가 있고요. 이게 바로 후상담 시스템입니다. 그러면은 경매장 직원분이 출품자한테 연락을 해서 시작가에 뭐 20만원 올려서 구입하고 싶다고 하시는 회원사가 있다, 경매 진행을 하시겠냐 이제 질문을 해요. 그러면은 출품자가 하겠다 말겠다 그걸 정할 수가 있습니다. 혹은 유찰이 됐으면은 출품자가 다음 주에 재출품 시키면서 시작 가격을 다운시킬 수도 있고요. 혹은 차량을 그냥 빼서 다른 곳에 판매를 할 수도 있겠죠. 이런 시스템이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지금 20년 등록일에 10만 킬로 탄 거예요. 파퓰러 패키지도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요거 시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20년식에 10만 킬로 조금 넘은 건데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그런데 이제 3,900만 원 가량 가격이 형성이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차량이죠. 저희는 파퓰러 패키지 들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파퓰러 패키지만 들어가도 충분히 옵션은 좋으니까 그런 내용들 참고하시면 되겠죠. 네, 매매 시장 시세는 3,700만 원 중반가량인데 유찰이 됐다. 이만큼 메리트가 좋다. 오히려 제조사 가 끝난 주행거리 10만 킬로 좀 넘은 차량에 단순 교환 좀 들어간 거, 요거 보시면 가격적인 메리트 진짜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무사고 기준, 매매시장 시세 기준에서 무사고보다도 훨씬 더 메리트가 좋지만 경매장에서 더 싸게 낙찰이 됩니다. 더 싸게 낙찰이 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G80, K9, G90 이렇게 구입하시는 연령대가 좀 많으시단 말이에요. 젊은 층이 아니다 보니까 나는 무조건 연식 주행거리 짧고 그리고 무사고 차량을 구입할 거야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연세가 이제 좀 어느 정도 있으시다 보니까 네, 사실 이 정도 고급 대형 세단 구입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네, 금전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시겠죠. 네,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도 하고요. 옛날에 대인 게 하도 많아서 그래요. 기술력이 안 좋을 때, 그럴 때 주행거리 조금만 있더라도 수리 비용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런 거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기가 조금 떨어지니까 언제 팔릴지 모르니까 시세 대비 저렴해도 낙찰을 안 받는 거예요. 부담스러우니까. 저희는 이런 것들을 노리자는 거예요. 틈새 공략입니다. 제가 요런 차량들, 요런 스펙, 가성비 좋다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많이 올리고 많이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예요. 나중에 판매할 때도 감가도 별로 안 돼요. 신차 대비 신차가 이만큼 있는데 1년당 팍팍팍 떨어져요. 네, 어느 정도 한 절반 정도 떨어지면 그때부터 서서히 떨어지거든요. 서서히 떨어질 때 구입을 하시는 거라서 감가도 별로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밴드를 가입을 하시면은 중고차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요거 보시면은 뭐 수입차 뭐 요렇게 해서 차량 차종별로 이렇게 다 올리고 있고요. 닛산, 도요타 뭐 이렇게 다 올리고 있습니다. 물론 제네시스도 다 올리고 있죠. 이렇게 EQ900 이렇게 다 올리고 있고, 그리고 현대, 기아 차량도 있고, 이제 쉐보레 등 각 제조사별로 이렇게 경매 전체 리스트를 매일매일 올리고 있으니까 차량 정보들, 그리고 시작가는 어느 정도에 올라오는지 이런 정보들 참고하시면은 분명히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이렇게 공지사항 보시면은 낙찰 받으신 분들이 이렇게 직접 후기를 올려주세요. 감사하게도. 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내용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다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좀 괜찮다 싶은 것들, 이런 자료들은 좀 보셨으면 하는 자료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자료들도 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은 분명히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 거 밴드는 어떻게 가입하시냐면은, 네, 이제 이거는 PC 버전인데 여기 이제 더보기란 보시면 돼요. 영상 밑에 더보기란 이렇게 누르시면은 네, 이제 이렇게 블로그 링크도 있고요. 밴드 링크도 있습니다. 굳이 더보기를 안 누르셔도 PC 버전에서는 이렇게 바로 보이니까요. 요 링크 클릭하셔서 네이버 밴드 가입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요 밑에 이건 뭐냐, 이제 블로그 링크예요. 블로그 링크인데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은 경매 낙찰 후기, 굉장히 많은 후기들이 있고요. 고객님분들하고 저하고 이제 어떻게 대화를 나누면서 낙찰 받는지 이런 과정들 다 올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모바일용은 여기 이제 더보기란을 눌러야 돼요. 이 영상 밑에 더보기란 누르시면은 이렇게 이제 네이버 밴드 링크가 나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또한 댓글에다가 고정 링크로 이렇게 네이버 밴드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요거 클릭하셔서 꼭 고급 정보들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